지난 17일부터 내린 폭우로 서부 경남 지역도 곳곳에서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주말에도 많은 비가 예보된 만큼 재난 문자와 대피 안내 등을 수시로 확인해야겠습니다. 남강댐에서 큰 비로 대규모 수문 방류를 하면서 쌓여있던 쓰레기가 사천만으로 대거 밀려갔습니다. 불가피한 조치지만 해마다 반복되는 현상에 사천시와 어민들의 불만은 커져갑니다. 경남도가 탄소 중립 기본 계획과 신재생 에너지 보급에 속도를 내고 있지만 제조업 중심 지역 특성상 보다 체계적이고 공격적인 대응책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NC 다이노스가 전반기 경기장 사고 여파로 부진했지만 핵심 선수 복귀와 함께 후반기 반등을 노리고 있습니다. 진주시민축구단은 K4 리그에서 5위를 기록 중이며 K3 리그 승강 플레이오프 진출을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한국 채색화의 역사와 변화를 조망하는 기획전, 한국 채색화의 흐름의 세 번째 전시, 진주 색색을 입히다가 진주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고대에서 현대까지의 작품 200여 점이 전시돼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한국 색채 예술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지난 17일 경남 전역을 강타한 폭우로 곳곳에 크고 작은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산청군의 한 주택과 인근 밭엔 토사와 부유물이 밀려와 쓰레기로 뒤덮이기도 했는데요.
주말 동안에도 집중 호우가 예고돼 주의가 당부됩니다. 보도에 김상엽 기자입니다.
농기계와 저온창고, 시래기까지 모두 곳곳에 흙이 꼈습니다. 이를 닦아내기 위해 바닥에 호스로 물을 쏘고 걸레질도 이어집니다. 지난밤 폭우로 인해 침수 피해를 입은 산청군 생비량면에 위치한 한 주택입니다. 70여 년을 이 지역에서 살아온 강학수 씨에게도 처음 보는 상황이었다는 설명. 순식간에 차오르는 흙탕물에 대피하기 바빴다고 합니다.
이 물이 이만큼 들어오는데 뭐 다른 건 아무 생각이 안 나요. 생각이 안 나고 얼른 사람만 피하자. 뭐 그래서 해갖고 일단 그리고 피해가지고 가만히 있다 보니까 아 이거 기계도 들리고 뭐 해야 되는데 한 2, 30분 있다 온 게 벌써 기계 물에 다 잠겨 뺐는데 뭐 또 면사무소에서 복지회관으로 피하라고 대피하라 해서.
지난 17일 오후 5시쯤 양천강이 급작스럽게 불어나며 각종 부유물과 토사가 마을로 밀려 들어왔습니다. 쓰레기들은 수확을 10여일 남긴 고추와 깨밭을 덮쳐 농사를 망치게 했습니다. 마을 안쪽에 또 다른 집에서도 쌓인 토사와 각종 쓰레기가 널려 있습니다.
주민들은 이 쓰레기에 벌써 벌레가 꼬이고 있다며 빨리 대책을 마련하지 못하면 썩어서 더 큰 피해가 생길 수도 있다는 걱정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난 17일 이러한 토사 유출과 침수 피해는 경남 전역을 강타했습니다. 산청군 신등면 연산마을의 한 주택까지 밀려온 토사에 60대 여성 한 명이 깔려 소방에 의해 구조됐고 또 신안면에서는 지하도가 침수돼 차량 3대가 고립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도 나무 쓰러짐과 사면 유실로 인한 도로 장애를 포함해 경남 전체에서 총 185건의 크고 작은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또 도로와 천변 산책로, 세월교 등 침수 위험 지역도 통제 중인 상황. 경남도는 주말까지 많은 양의 비가 예고됨에 따라 위험 지역 사전 통제와 현장 예찰을 한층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특히 우려 지역에는 빠른 대피를 통한 인명피해 차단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산사태 우려지에 대해서 제가 볼 때는 뭐 제일 중요한 것은 과잉 대응이 오히려 더 필요합니다. 오히려 과잉 대피시켜서 인명피해가 안 나는 것이 낫지, 나중에 주민들 편리하다고 그냥 그걸 놔두었다가 인명피해 발생하면 그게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오니까.
한편 지속 호우에 따라 남강댐 방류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 간밤에는 남강 본류로 초당 400톤이, 가화천 방면으로는 초당 3,250톤이 방류됐었는데 주말간 호우 상황에 따라 최대 방류량이 변화될 가능성이 높은 만큼 인근 주민들은 대피 경보 등 재난 문자를 수시로 확인해야겠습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지난 밤사이 폭우가 쏟아지면서 남강댐에선 홍수 조절을 위해 대규모 수문 방류가 진행됐습니다. 이로 인해 댐에 있던 많은 쓰레기가 사천만으로 유입됐습니다. 어촌마을 곳곳이 쓰레기로 뒤덮여 조업이 중단됐습니다. 강진성 기자입니다.
바다 전체가 황토빛을 띠고 있습니다. 그 위로 무언가가 긴 띠를 형성합니다. 어촌항 내부는 육지라고 착각할 정도로 변했습니다. 어선 주변은 바닷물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부유물로 가득합니다. 상류에서 떠내려온 갈대와 나무까지입니다. 남강댐은 홍수 조절을 위해 지난 밤사이 많게는 초당 4,000톤 가까이 방류했습니다. 그중 상당수는 가화천을 거쳐 사천만으로 유입됐습니다. 댐에서 내려온 쓰레기는 사천 해안을 따라 곳곳에 피해를 입혔습니다.
어제 저녁에 한 7시경 돼서 남강에서 방류를 했어요, 지금. 방류를 해가지고 안에 남강에 펜스 쳐놓은 게 터져버렸어. 하나도 같이 전부 다 바닥 다 떠내려온 겁니다. 이게 이 현상이 지금. 이래가지고 바닥에 배 안에 차려보시죠. 선박도 움직이지를 못해. 왜?
엔진을 걸면은 해수가 올라와서 열을 식혀야 되는데 해수는 구멍을 막아버립니다. 그러면 엔진 사고, 바다를 나갔을 때 생명하고 연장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현재 상황이.
한창 전호조업에 나서야 할 선박은 모두 발이 묶였습니다. 수자원공사의 방류로 생긴 피해지만 쓰레기 제거는 지자체와 어민 몫입니다. 문제는 매년 여름마다 이 같은 피해가 반복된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남강댐 방류로 인해 가지고 해마다 반복되는 부분인데 근본적으로 해결책을 강구해 주셔야 되고, 수자원공사에서 수거하든지 해야지 어민들 보고 어업인들 보고 무조건 취하라 그런 거는 현실에 맞지 않고 것 같습니다.
어민들은 항만 쓰레기 제거에만 2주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항만 바깥쪽에 있는 쓰레기는 수거가 어려워 해양 생태계가 오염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SCS 강진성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기후위기를 국정 핵심 과제로 삼으며 재생에너지 중심으로의 체제 전환에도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경남도 역시 온실가스 감축을 위한 기본계획 실행에 나서고 있는데요. 제조업 의존도가 높은 산업 특성상 좀 더 체계적인 대응 전략이 필요하다는 목소리 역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동엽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권 교체에 따른 대대적인 신재생에너지로의 전환이 예고된 가운데 민간과 산업부문 가리지 않고 재생에너지 확대, 인프라 구축 움직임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경남도는 지난해 탄소 중립과 녹색 성장을 위한 기본계획 수립에 이어 산자부 신재생에너지 융복합 지원 공모사업 당선으로 100억 원이 넘는 국비를 확보했습니다.
도내 주택 건물 등 3,900여 개소에 태양광, 태양열, 지열 등 신재생에너지원 2종 이상을 보급하는 사업입니다. 이를 통해서 도민의 에너지 복지 향상 및 온실가스 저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도는 올해 지난 2018년 대비 27% 규모의 온실가스 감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산림녹지와 수송교통, 농축수산 등 5개 부문별 전략을 실행한다는 계획. 전기 수소차 보급은 물론 유기성 폐자원 바이오 가스화 시설, 도시숲과 정원 조성을 확대하는 단계적 로드맵도 탄소 중립 기본 계획 안에 담겼습니다. 하지만 조선과 기계, 자동차 등 에너지 소비 규모가 큰 제조업이 발달한 지역 산업구조 특성을 감안하면 좀 더 공격적인 대응책이 뒤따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자원 중심으로 한 산업단지가 많고 에너지가 많이 쓰이고 있는데 좀 에너지 자립률에 대한 고민들을 좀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선진적으로 기본 내역이 실제 재생에너지 확대인 거잖아요. 경남의 자립에너지, 에너지를 다 수용할 수 있는 좀 그런 목표를 가지고.
인구 소멸 지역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하느냐에 대한 숙제도 남아 있습니다. 탄소 흡수 지역은 대부분 지방 소멸 위기에 놓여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소멸 대응 기금을 활용, 대대적인 개발 사업 추진을 시도하는 지자체 행정의 방향성과 탄소 중립은 배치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하기 때문. 여기에 화력발전소 폐쇄 등 탄소 배출 감소 정책으로 발생하는 대량 실직에 대한 대책 수립 또한 지역이 아는 또 다른 과제입니다.
노동자들의 고용을 어떻게 할 건지 대안이 없습니다. 문제를 계속 지적해 왔지만 경상남도나 하동군에서의 답변은 아직까지 없습니다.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해 이어지고 있는 지자체의 움직임, 지역 산업구조 특성에 기반한 정책 정교화 고민도 더해져야 할 시점입니다. SCS 김동엽입니다.
하반기에 접어들며 지역 연고 스포츠팀들도 반환점을 돌아 후반기 경기를 치르는데요. 진주에선 또 한 번 국제대회가 개최를 앞두고 있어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남경민 기자입니다.
올 시즌 유독 우여곡절이 많았던 NC 다이노스. 시즌 초 경기장 구조물 추락으로 사망사고가 발생하면서 홈 경기장이 임시 폐쇄돼 약 두 달간 떠돌이 생활을 했습니다. 훈련과 컨디션 회복 등 선수단 경기력에도 영향을 미치면서 NC는 줄곧 하위권에 머무르며 7위로 전반기를 마쳤습니다. 다만 40승 40패로 전반기 5할 승률은 사소한 가운데 중위권 팀들과의 게임차가 그리 크지 않은 상황. 전반기에 이어 박민우를 비롯한 베테랑과 외인 선수들의 활약, 특히 특급 좌완 구창모의 합류까지 예상되는 만큼 후반기 반등을 노립니다.
모든 선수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그리고 이제 후반기에는 뭐 돌아올 전력들도 있기 때문에 그 선수들까지 돌아오면 후반기에는 저희 NC 다이노스가 진짜 뭐 완전체로.
K4 리그에 참가 중인 진주시민축구단은 19라운드 기준 5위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20일 평창 유나이티드 FC와의 대결을 포함한 7번의 홈경기와 5번의 원정까지 모두 12개 경기를 남겨둔 가운데 진주시민축구단은 K3 리그 승강 플레이오프 진출을 목표로 경기를 치른다는 각오입니다. 한편 올 상반기 다양한 스포츠 대회가 펼쳐졌던 진주에선 또 한 번 대형 이벤트가 열립니다. 2023 진주아시아 역도 선수권 대회 이후 또 한 번의 국제대회가 펼쳐지는 겁니다. 스웨덴과 프랑스 등 여자 배구 국가대표가 출전하는 진주국제여자배구대회가 다음 달 12일부터 진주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됩니다. 많은 관심이 예상되는 대한민국과 일본의 맞대결은 8월 16일 토요일 치러지며 대회 입장권은 오는 23일부터 구매할 수 있습니다. SCS 남경민입니다.
진주시가 공공형 키즈카페 조성사업 전시설계 착수 보고회를 열었습니다. 공공형 키즈카페는 성북동 아동복지센터 3층에 연면적 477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됩니다. 시는 이날 보고회에서 공공형 키즈카페 조성 사업의 주요 계획을 공유하고 공간 구성을 둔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공공형 키즈카페는 오는 10월 완공될 예정입니다. 함양군이 민선 8기 3주년을 맞아 주요 성과와 공약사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보고회는 진병영 군수와 부서장 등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실적 보고와 함께 현안 사업의 속도감 있는 추진을 위한 전략 구성도 이뤄졌습니다. 주요 실적으론 함양도서관 이전 신축 확정, 계절근로자 지원센터 건립, 오르고 함양 순항 등이 꼽혔습니다. 한편 민선 8기 함양군은 모두 56개 공약 사업 중 44개의 공약을 완료해 96%의 공약을 정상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노후 새마을 창고 철거 지원 조례안이 최근 도의회에서 가결됨에 따라 지역 내 노후 창고 철거와 활용을 지원하는 기반이 확보됐습니다. 정재욱 경남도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이번 조례엔 경남도가 노후 창고의 철거 지원 계획과 활용 방안 등을 마련해 추진할 수 있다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또 안전사고 위험이 있거나 마을 경관을 해치는 창고에 대해선 철거 비용이 지원돼 주민 쉼터나 주차장 등 마을 맞춤 공간 조성이 가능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2022년부터 이어져 온 기획 전시, 한국 채색화의 흐름의 세 번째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진주 색, 색을 입히다라는 부제로 진행되는 이번 전시에선 새와 동물을 그린 영모도의 계보를 엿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김순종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산기슭을 조용히 거니는 호랑이. 어딘가 익살스러운 눈빛과 부드럽게 흰 선으로 그려진 자태는 사납기보단 오히려 친근감을 자아냅니다. 조선 후기 풍속가의 대가 단원 김홍도가 그려낸 군호도. 우리 민화 속에서 익숙한 생명력 있는 동물들을 채색화의 붓질로 담아낸 대표작입니다. 김홍도를 비롯해 고대부터 조선시대, 근대를 거쳐 오늘날의 한국 채색화까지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전시가 진주시립 이성자미술관과 철도문화공원 차량정비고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2022년부터 이어져 온 한국 채색화 흐름 기획전시의 세 번째이자 마지막 전시입니다. 진주 색색을 입히다라는 부제를 달고 열리는 이번 전시는 새와 동물을 표현한 영모도를 중심으로 관람객들을 한국 채색화의 정원으로 초대합니다.
한국 채색화의 흐름 1, 2에 이어서 세 번째 전시인데 주제는 영모도로 되어 있습니다. 쉽게 볼 수 없는 이제 그 김홍도 작의 군호도라는 작품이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고대부터 그 근대까지 있었던
전시는 총 3부로 기획됐습니다. 1부 전시에서는 고대부터 조선시대에 이르는 전통 채색화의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해와 달, 산과 물 등 오랜 시간 제 모습을 간직하는 자연환경과 거북, 학, 사슴 등 장수동물을 화폭에 담아 무병장수를 기원했다는 십장생도의 다양한 모습부터 조선시대 대표 화가인 김홍도와 신윤복 등의 작품을 한 공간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2부 전시에서는 대한제국부터 해방 이후까지 이어진 한국 채색화의 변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이곳에는 진주 출신 대표 화가인 내고 박생강 화백을 비롯한 18명의 근대 채색화 작가의 작품이 전시돼 있습니다. 우리 채색화의 전통화법과 서양화 기법이 융합되어가는 과정을 지켜볼 수 있도록 기획됐습니다. 3부는 철도문화공원 내 차량정비고에서 열립니다. 20세기 이후 동서양의 요소가 어우러지며 우리 채색화가 독창적 화풍으로 발전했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8월 31일까지 이어지는 이번 전시에서는 관람객의 이해를 돕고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도 진행됩니다.
이번 전시 연계 프로그램으로 한국 채색화 그리기 실기 수업도 있고 시민미술학교라고 해서 한국 채색화에 관련된 그런 전문 강의들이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 소개되는 작품 수는 약 200여 점. 한국 채색화가 오랜 세월을 걸쳐 변해온 궤적을 되짚고 현재의 시선으로 새롭게 조명하는 여정은 전통과 현대, 예술과 일상의 연결을 다시 떠올리게 합니다. SCS 김순종입니다.
진주시의회 상임위원회가 현장 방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기획문화위원회는 18일 진주 유등창작센터 신설 예정지인 구 단목초등학교와 진주 남강 유등전시관을 방문해 내실 있는 관광 콘텐츠 확충을 당부했습니다. 경제복지위원회는 진주시 장애인 종합복지관과 장애인 표준사업장 리턴미, 경남 직업재활센터 등을 연이어 방문하며 장애인 복지 정책의 실효성을 점검했습니다. 함양군의회가 제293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서 서영재 의원이 대표 발의한 미국산 사과 수입 검토 중단 촉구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결의안은 최근 정부가 한미 통상협상 카드로 미국산 사과 수입 허용을 검토 중이라는 보도와 관련해 사과 주산지인 함양에 미칠 피해가 우려돼 마련됐습니다. 함양군의회는 결의문을 통해 값싼 미국산 사과 유입이 사과 가격 폭락과 소비 감소, 농가 폐업 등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초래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18일 마무리된 제293회 함양군의회 임시회에서 함양군이 제출한 7,335억 원 규모의 추경안은 8억 3,520만 원 삭감됐습니다.
남해군의회가 18일 제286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를 끝으로 4일간의 의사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선 상임위별 심사 조례안 등 6건에 대한 의결이 이루어졌습니다. 남해군 인구 증대 시책 지원 조례와 공유재산 관리 조례 일부 개정안 등 4건은 원안 가결됐으며 남해군 건축 조례 일부 개정안 1건은 수정 가결됐습니다. 의회는 남해읍 봉전지구 뉴빌리지 도시재생 계획 수립 의견 제시의 건에 대해선 찬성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최근 진주의 한 아파트 단지 앞에서 차량 화재가 발생했었죠. 거센 불은 크게 타올라 옆에 있던 보행 신호등이 떨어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사고 당시 출동 소방차가 도착하기도 전에 우선 지담에 나섰던 사람이 있었는데요. 바로 근무 후 비번 중이었던 소방관이었다고 합니다. 경남소방특수대응단 윤성진 소방장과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소방장님, 먼저 당시 상황이 어땠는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당시 저는 쉬는 날이었고 점심 식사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일하시는 종업원분이 불이 크게 났다고 말씀하시는 걸 듣고 119에 신고를 하면서 현장으로 뛰어갔습니다.
네.
차량에서 검은 연기와 화염이 이미 분출되고 있었고 인근 신호등까지 화염이 옮겨붙은 상태였습니다. 처음에는 시민분들이 들고 계신 소화기로 진압을 했으나 효과가 미미해 곧바로 옥내 소화전으로 진화해 초진에 성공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화재 진압에 있어서 시민들의 도움도 많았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대처가 있었습니까?
네, 맞습니다. 혼자선 옥내 소화전을 신속하게 전개하고 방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네.
특히 호스가 꺾여 있거나 호스를 고정하지 않고 방수하면 밀리거나 제어가 어려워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네.
다행히 근처 상가 사장님이 호스 전개를 도와주셨고 또 다른 시민분은 차량을 신속히 통제해 주셨습니다.
네.
그 덕분에 빠른 진화가 가능했습니다.
예, 이번에 소방장님께서 쉬는 날이었고 또 본인의 근무지도 아니었다고 하는데 선뜻 구조활동에 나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네. 현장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네.
소방관은 유니폼을 입었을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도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한다는 사명감을 갖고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는 위험을 알리고 누군가는 막아야 한다면 그 순간에 제가 먼저 나서는 게 맞다고 느꼈었습니다.
네. 여러 사고 현장에서 구조활동도 진행을 하셨을 텐데 사고를 목격하셨을 때 시민들이 할 수 있는 초동 대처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우선 119에 신고를 해 정확한 위치를 알리고 주변에 다른 차량이 있다면 대피하도록 알려야 합니다.
네.
불길이 크지 않다면 차량용 소화기로 진압이 가능하지만 불길이 커지면 즉시 대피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동차 화재는 예방이 최선의 해결책입니다. 정기적인 차량 점검과 소화기 구비로 화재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방장님이 현재 근무하신 곳이 특수한 임무를 맡고 있는 곳이라고 들었습니다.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시고 또 기억에 남는 활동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네, 저는 특별한 파트너 119 구조견과 함께 인명수색과 구조임무를 맡고 있는 handler입니다.
네.
119 구조견은 사람의 1만 배 이상의 후각과 50배 이상의 청각 기능을 이용해 구조대원이 진입하기 어려운 지역까지 샅샅이 수색하며 각종 재난 현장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은 창녕에서 치매 어르신을 구조했을 때입니다.
예.
출동 전날 한밤중에 소방과 경찰이 이미 투입되었지만 위치 추적이 쉽지 않아 구조견을 요청했었습니다. 이른 새벽 어르신이 마지막으로 목격된 지점에서부터 수색을 다시 시작했고 결국 밭에 쓰러져 계신 어르신을 발견했습니다. 어르신이 저와 구조견을 보며 미소를 지어주었던 그 순간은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그 따뜻한 미소는 구조견 핸들러로서의 사명을 다시금 되새기게 만든 잊지 못할 감동적인 장면이었습니다.
예, 말씀 잘 들었습니다. 윤성진 소방장님뿐만 아니라 지역의 모든 구조대, 소방대원분들이 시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고 계십니다. 이분들이 있기에 오늘도 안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소방장님, 오늘 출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국항공서비스 캠스와 경남항공고등학교가 인재양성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지역사회와 항공 MRO 산업의 발전을 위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인재 양성을 위한 맞춤형 교육 과정과 현장 중심 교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편 캠스는 사천에 위치한 카이 자회사로 국내 유일의 항공정비 전문 업체입니다. 산청군이 오는 23일 저녁 7시 산청문화예술회관에서 경남 도립극단 순회공연 빌미를 무료로 개최합니다. 빌미는 삶의 모순과 거짓, 진실 사이의 갈등을 다룬 작품으로 제12회 대한민국 연극대상 등을 수상한 최원석 연출의 대표작입니다. 공연은 12세 이상 관람 가능하며 네이버를 통해 지정좌석 예약이 가능합니다. 제2회 함양 산삼컵 유스 풋볼 페스티벌이 18일 개최됐습니다. 18일부터 4일간 함양 스포츠파크에서 개최되는 이번 대회에는 전국 각지 초등부 총 96개 팀 1,200여 명의 유소년 선수들이 참가할 예정입니다. 대회에 앞서 지난 17일 함양군은 경찰, 소방 등 10명이 참석한 가운데 행사장 내 재난 위험 요소를 사전 점검하고 안전관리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주말 날씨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토요일까지 많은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호우특보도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집중호우 시에는 하천변이나 계곡과 같은 위험 지역에 접근하지 마시고 안전운전과 침수 대비 등의 안전수칙 준수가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비는 토요일 저녁부터 잦아들다 일요일에는 그치고 흐린 날씨 전망됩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서부 경남 전 지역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많은 비로 인해 산사태 위험까지 큰 만큼 기상정보를 수시로 확인해 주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23도에서 25도, 한낮 최고기온은 28도에서 30도 분포 전망됩니다. 전국적으로도 많은 비가 내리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은 세종 24도, 광주 25도로 출발하겠고 부산의 한낮 최고기온은 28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도 종일 비 소식 들어있는데요. 오후부터 물결은 비교적 잔잔해지겠고 바람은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두물, 만조 시각은 오후 3시 56분, 간조 시각은 밤 9시 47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토요일 오전 9시 기준 비가 내리겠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11시 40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사천공항 홈페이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천포 여객 운항 정보입니다. 토요일 삼천포와 제주를 오가는 배는 휴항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전까지는 흐린 하늘 보이겠는데요. 이후부터는 대체로 맑은 날씨와 함께 최고기온 34도까지 오르는 무더위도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소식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가 더 나은 뉴스로 이어집니다.